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십일 년 음, 이 회 기사 풀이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보시게 되면 폐기물 성상에 따라 고상, 반고상, 액상 폐기물로 분류가 되죠. 어, 그 기준을 쓰시오. 뭐 상당히 많이 나오는 문제 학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번은 자, 직경 삼 미터 주고 트래멀 스크린의 임계 속도를 계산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임계 속도를 계산, 임계 속도를 계산하라 했어요. 음. 알피엠으로 계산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파이분의 이 파이분의 일 루트 반지름분의 중력가속도 G 이렇게 되잖아요. 자, 이 곱하기 삼 점 일사 분의 일 곱하기 직경이 삼 미터라고 했으니까 반지름은 일 점 오가 되는 거고 여긴 구 점 팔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거는 얘, 이 단위를 보면 구 점 팔은 뭐예요? 메타 per sec의 자승이잖아요. 중력가속도. 그러면 유-, sec의 개념이잖아요. 그러면 자승이니까 루트 벗겨주면서 그냥 나오겠죠? 그래서 계산한 것이 sec로 나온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거 영 점 사공칠 cycle per sec라고. 근데 여기서 rotation per minute 알피엠은 분당 회전수기 때문에 요 초를 뭐로 바꿔야 돼? 분으로 바꿔줘야지 맞죠? 그럼 육십 sec는 일 분. 그럼 sec sec 지워지고 결론적으로는 영 점 사, 아, 영 점 사공이 아니죠. 이십사 점, 이십사 점 사이 cycle per minute 이렇게 된다고. 분당 회전수, 분당 회전수. 로테이션이라는 개념이랑 사이클에 대한 개념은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십사 점 사이 알피엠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삼 번 수산화물 침전법을 적용하여 산가크롬 처리 시 반응식. 네, 그것도 인지해 주셔야 됩니다. 아주 드물게 나오죠. 그 다음에 사 번 유동층 소각로의 장점 단점을 세 가지씩. 자, 근데 이거는 별도로 한 네 가지 네 가지씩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어떤 경우는 그냥 장점 네 가지, 뭐 단점 네 가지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풀이 갖고 학습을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 번 보겠습니다. 압축비를 주고 부피 감소율, 네, 이런 거 틀리면은 힘들죠? 음. 일 마이너스 압축비 일 점 오분의 일 퍼센트로 주면 곱하기 백 하게 되면은 삼십삼 점 삼삼 퍼센트 이렇게, 음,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육 번 매립 구조에 의한 구분 중, 자, 준호기성 매립 특징 다섯 가지. 아마 요거는 준비 안 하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애를 먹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준호기성 매립 요걸 물어봤습니다. 어, 특징 다섯 가지 정리해 놨으니까 풀이 갖고 몇 번 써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칠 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오랜만에 나왔네요. 음, 과거에 한, 한, 한 두 번 정도 나왔던 문제 같은데. 자, 유기성 폐기물이 백 톤일 경우, 자, 회수될 수 있는 메탄량이랑 그 다음에 금전적 가치, 응? 원화로 산정하시오. 자, 도시 조건을 준 거 보면 도시 폐기물 중 유기성분의 수분 함량은 삼십 퍼센트고, 그 다음에 고형물의 체류 시간은 삼십 일, 그 다음에 휘발성 고형물을 브이에스로 봤을 때 총 고형물의 음, 영 점 팔오, 팔십오 퍼센트라는 얘기네. 그러면 네 번째는 생바, 생분해 가능한 고, 휘발성 고형물을 어, 비브이에스라고 그래갖고 여기서 아마 B는 바이오의 약자일 거예요. 그랬을 때는 위에서 계산한 브이에스에다가 영 점 칠을 곱해서 생분해 가능한 휘발성 고형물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예상 비브이에스 전환, 전환되는 비율은 구십 퍼센트라 그랬고, 가스 발생량은 비브이에스 킬로그램당 영 점 오 미터 삼승의 가스가 발생이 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가스 에너지 함량은 가스 일 미터 삼승당 오천이백오십, 오천이백오십 킬로칼로리가 에너지를 갖고 있다는 얘기고, 그래서 이 에너지 가치는 원화로 계산하면 십의 오승 킬로칼로리는 오천오백 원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응? 응. 자, 그러면은 일단은 우리가 회수한다는 얘기는 회수한다는 얘기는 유기물 계통이죠. 음, 그렇죠? 음. 고형물 중에서 유기물이죠. 자, 그러면 칠 번 일단 휘발성 브이에스를 찾아야죠. 고형물량. 물량을 이걸 브이에스라고 하고 이제 킬로그램으로 찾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전체가 십 톤이고, 그 다음에 거기 보면은 휘발성 고형물은 영 점 팔오 곱하기 티에스라 그랬잖아요. 그럼 영 점 팔오 해주고 티에스, 음, 티에스는 고형물이니까 수분 함량이 삼십 퍼센트니까 일 마이너스 영 점 삼을 해주면 되겠네. 그렇죠? 그 다음에 킬로그램으로 찾아야 되니까 톤을 킬로그램으로 바꾸면 천 킬로그램은 일 톤. 그럼 톤, 톤 지워주고 킬로그램이 나오죠. 그래서 요거 계산한 것이 얼마가 나왔냐면은 이것도 옆에다 쓸까요? 음, 오천오백, 오천구백오십 킬로그램 브이에스가. 자, 그러면은 이제 비브이에스 계산해야죠. 생분해 가능한 휘발성 고형물, 어? 어. 생분해 가능한 휘발성 고형물 비브이에스를 계산합니다. 자, 그러면 비브이에스 같은 경우는 앞에 보게 되면 브이에스에다가 얼마? 영 점 칠을 곱했잖아요. 그러면 영 점 칠 곱하기 어, 요거 오천구백오십 킬로그램. 그리고 그 밑에 전환율이 있죠? 응? 음, 예상되는 비브이오씨의 전환율 또 고려해서 영 점 구를 곱해주면 얼마가 나오냐면 삼칠사팔 점 오 킬로그램이 나온다는 얘기지. 이거 비브이오씨죠. 자, 그러면 요걸 갖고 뭐를 찾아야 돼? 지금 메탄 양을 찾아야 되니까 회수 메탄 양은 양을 메타 삼승으로 찾는 거죠. 그러면 비브이에스가 해당이 되는 거잖아요. 메탄. 그러면은 삼칠사팔 점 오 킬로그램 비브이에스. 응? 응. 그러면은 요만큼 나오는데 곱하기 에, 문제에서 준 거 보면은 킬로그램 비브이오씨당 영 점 오가 나온다 했으니까 영 점 오 메타 삼승 킬로그램, 아니 부피당 킬로그램 비브이오씨. 그렇죠? 응. 킬로그램 비브이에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고 부피가 남죠. 그럼 부피 나온 거가 일팔 일팔칠사 일팔칠사 점 이오 메타 삼승. 그러면 요거 나온 걸 갖고 이제 뭘로? 열량으로 바꿔야죠. 음. 가스 에너지 열량은 킬로칼로리로 찾으면 그래야지 우리가 돈으로 원화로 우리 나중에 바꿀 수가 있죠. 여기서 찾은 일팔칠사 점 이오 메타 삼승 곱하기 요거는 일 메타 삼승당 얼마? 오천이백오십 킬로칼로리가 나온다 그랬죠. 메타 삼승당. 그럼 여기서도 이렇게 지워지는 거잖아요. 그럼 킬로칼로리만 나오잖아요. 그래서 요거 나온 것이 어, 이팔삼구 팔일이 구팔이네요. 구팔삼구 팔일이 점 오 킬로칼로리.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금전적 가치.
원으로 찾는 거죠. 음. 그러면은 구팔삼구, 구팔삼구, 팔일, 팔일이, 예, 팔일이 점 오 킬로칼로리 곱하기, 자, 그러면 십의 오승 킬로칼로리당 오천오백, 오천오백 원. 십의 오승 킬로칼로리당. 그러면 여기서 킬로칼로리, 킬로칼로리 또 지워지잖아요. 그러면 요거만 원화만 남죠. 그래서 나온 것이 오사일, 오사일, 일팔구 점 팔육구 원. 이렇게 좀 풀이가 길지만, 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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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을 해보시면 여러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공팔 번 폐기물 자원화의 필요성 세 가지를 쓰시오. 자원화 필요성, 요것도 딱 한 번 나왔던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다섯 가지가 됐어요. 풀이에는 그 물질과 에너지 절약, 그 다음에 환경오염으로 인한 붕괴 방지, 대외 수입 외전, 어, 수입 의존도 감소, 고용기계 및 재생업소의 창업기회 제공, 뭐 폐기물 감량에 의한 처리 비용 감소 이렇게 했는데 세 가지, 아마 세 가지 정도만 외워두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그 다음에 구 번 너무 많이 나왔던 거죠. 자, 녹스, 연소 조절에 의한 저감 방법 네 가지 쓰시오. 그래서 요것도 한 다섯 가지는 학습을 해 주시는 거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자, 십 번 보겠습니다. 자, 폐기물 중 알루미늄을 선별하고자 한다. 폐기물 투입량은 천, 아, 백이십 톤이고 회수량이, 회수량이 백 톤, 회수량 중 알루미늄 캔이 구십 톤이다. 어? 회수량 중에서 캔이 구십 톤이다. 제거, 제거 폐기물 중 알루미늄의 캔이, 알루미늄 제거 폐기물 중에서 알루미늄 캔이 오십오 톤일 때 월혈식에 의한 선별 효율을 계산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응? 응. 월혈식에 의한 선별 효율식. 일단 우리가 식을 좀 쓰면 엑스 제로분의 엑스 원 곱하기 와이 제로분의 와이 투죠. 그거 치고 곱하기 백. 자, 그러면 엑스 원은 자, 어, 회수량이 백 톤 중에서 회수량 중에서 캔이 구십 톤이라고 그랬죠? 그럼 구십 톤. 그러면 와이 원은 얼마가 되는 거야? 십 톤이 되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엑스 투는 제거된 것 중에서 알루미늄 캔은 오 톤.
그 다음에 와이 투는 어떻게 하면 돼? 어, 전체 백이십에서 백이십에서 어, 회수량 백을 빼고 그 다음에 어, 제거 중에 있는 오를 빼면 결국은 얘는 얼마? 어, 십오 톤이 나오네. 그럼 맞는지 한번 봅시다. 음. 엑스 제로는 엑스 원 플러스 엑스 투니까 구십오 톤이 되죠? 음. 그 다음에 와이 제로는 와이 원 플러스 와이 투니까 십, 이십오, 이십오 톤. 그럼 이거 합이 어떻게? 투입량이 같으면 맞는 거야. 다 이게 식 만들어 놓은 거가. 그럼 이십오 톤, 구십오 톤 하면 백이십 톤 맞네요. 그러면은 엑스 제로 구십오분의 엑스 원 구십 가로 열고 와이 제로 이십오분의 와이 투, 와이 투 십오 곱하기 백 하게 되면 오십육 점 팔사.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십일 번 보겠습니다. 연소 중 발생하는 다이옥신 저감 장치 또는 저감 설비의 대표적 세 가지를 쓰시오. 이것도 좀 가끔 나와요. 자, 이것도 세 가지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 십이 번 나왔는데, 자, 이것도 좀 비슷한 문제가 나왔어요. 음, 십이 번. 자, 다음 조건의 선별 효율을 리에타마식에 의해서 구하시오. 이건 월혈식이고, 투입 폐기물 총량은 우리가 백 톤으로 보자. 그래서 A, B로 구분을 했는데 투입 비율, 회수율 이렇게 돼 있어요. 저희 A 비율 이렇게 분류를 A, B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보게 되면은 A는 회수에 대한 개념이고, 어? 어. B는 회수 외, 즉 기각이라고 하지, 예, 기각에 대한 개념으로 보고 같은 방식으로 계산을 하시면 된다고. 자, 그러면 일단 엑스 원 보겠습니다. 엑스 원은 지금 보게 되면은, 자, 백 톤 중에서 회수되는 거가 삼십 톤인데 그 중에 몇 퍼센트야? 어, 구십 퍼센트. 그러면은 요거는 엑스 원은 삼십 톤 중에 구십 퍼센트니까 영 점 구는 이십칠 톤이 되는 거고. 그럼 와이 원은 와이 원은 삼십 톤에서 이십칠 톤을 빼면은 삼 톤이 되겠네요. 음. 이렇게 만들면 되고. 그 다음에 와이 원은, 자, 와이 원은 삼십 톤 중에서 몇, 얼마가 있는 거야? 십 퍼센트니까 십 톤이죠. 삼십 플러스 영 점 일은 삼 톤.
그 다음에 와이 투는 어떻게 돼요? 삼십에서 아니죠. 전체가 얼마야? 백이지, 백. 백에서 백에서 삼십 빼고 삼을 빼면 되겠죠? 음. 삼을 빼주면 되죠. 그럼 얼마 나오냐면 육십칠 톤이 나온다고. 그러면 엑스 원 플러스 엑스 투는 요거가 엑스 제로가 되는 거죠. 엑스 제로. 그러면은 엑스 원 이십칠 플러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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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엑스 투네요. 잘못 썼네 이거. 엑스 투. 엑스 투예요. 죄송합니다. 그러면은 삼은 삼십 톤이 되고요. 음. 그 다음 와이 제로는 와이 원 플러스 와이 투는 삼, 육십칠. 삼 플러스 육십칠 하면 칠십이 되겠네요. 그럼 합이 백 톤이 되죠? 음. 그러면 월월식, 아, 리에따마식이죠. 여기서 이는 퍼센트는 큰 가로 치고 이거 직접 할게요. 음. 뭐예요? 엑스 제로분의 엑스 원, 응? 엑스 제로분의 엑스 원. 그러면 엑스 제로 삼십, 그 다음에 엑스 원 이십칠. 마이너스 되죠? 이건 마이너스 와이 제로 얼마? 칠십 분의 와이 원이죠. 그럼 와이 원은 삼 곱하기 백을 하게 되면 팔십오 점 칠일 퍼센트. 자, 이렇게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지금 지우고, 어, 지우고 한번 어차피 지워야 될 것 같아요. 좀 지우고 이어서 풀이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십삼 번 보겠습니다. 자, 백 몰 per hour의 부탄과 그 다음에 오천 몰 per hour의 공기가 소각로에서 완전 연소되는 경우 과잉 공기율을 계산하시오. 표준 상태 기준으로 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 문제에서 거기 오천, 오천 몰 per hour의 공기, 얘가 뭐를 의미하는 거냐면 실제 공기를, 실제 공기량을 의미하는 것을 여러분이 캐치를 하셔야 돼. 그래서 과잉 공기율은 자, 실제로 이론 공기량보다 얼마만큼 더 많이 들어갔냐는 얘기죠. 그래서 이론 공기량에 대해서 이 과잉 공-, 실제 공기량이 얼마나 더 들어갔는지를 나타내는 거죠. 퍼센트니까 곱하기 백. 그래서 여기서 A라는 개념이 실제 공기량이 바로 거기 오천 몰 per hour가 된다는 걸 알아두셔야 돼. 나머지 이제 에이 제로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자, 거기 음, 부탄이라 그랬죠? 씨 포 에이치 십. 그러면 요거를 연소 반응식을 세우면 n 플러스 사분의 일 하게 되면 어떻게 돼? 육 점 오가 되겠죠? 오투고 그 다음에 사 씨오투고 요걸 반으로 나뉘니까 오 에이치 투 오 이렇게 되겠네. 응? 응. 자, 그럼 여기 몰의 개념으로 하니까 우리 몰의 개념으로 합시다. 몰로 줬으니까. 어, 지금 요거 일 몰에 산소 육 점 오 몰이 필요한 거죠. 음. 그랬을 때 실제로 얼마? 백 몰을 했네요. 백 몰 per hour 했을 때 이론 산소량은 얼마냐라는 얘기죠. 몰 per hour로. 그러면 요거를 계산하면 요렇게 요렇게 곱해서 정리하면은 음, 일이니까 뭐 쓸까요 그냥? 음, 일 몰 분의 백 몰 per hour 곱하기 육 점 오 몰 이렇게 되죠. 그러면 요거 요거 지워버리면 되니까 결국은 얼마? 육백오십, 육백오십 몰 per hour가 나왔어. 그러면 이제 공기량을 찾아야지. 이론 공기량 에이 제로는 부피니까 영 점 이일로 나눠버리면 되죠. 얼마를? 육백오십 몰 per hour를. 그러면 얼마가 나오냐? 삼공구오 점 이삼 몰 per hour가 나온다. 그러면은 다 했네요. 응? 응. 그러면은 봅시다. 에이 제로 얼마? 에이 제로 여기서 계산한 거 삼공구오, 삼공구오 점 이삼. A는 오천, 하나 둘 셋 마이너스 삼공구오 점 이삼 가로치고 곱하기 백을 하게 되면 육십일 점 오사, 육십일 점 오사 퍼센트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사 번 쓰레기 수거 시 수거 효율 관련 시간인자 세 가지. 이것도 먼저 한번 나왔대요. 한 삼 년 전에 나왔나? 그 다음에 엠에이치티, 에스디티, 그 다음에 에스엠에이치, 그 다음에 티디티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아마 세 가지만 여러분 알아두시면 될 거예요. 이렇게 쓰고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주시면 되겠죠. 십오 번은 뭐 하도 나오는 거니까 이건 여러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쓰레기 발생량 조사 방법, 조사 방법 세 가지. 적재 차량 개수 분석법, 직접 계금법, 물질 수집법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게끔도 정리해 주시고요. 자, 십육 번 보시게 되면은 이제 가로놓는 거죠. 어, 우리 법에 있는 거죠.
자, 폐사는 수소이온 농도가 얼마? 예, 이 점 영 이하. 폐알칼리는 수소이온 농도 지수가 얼마? 십이 점 오 이상. 응? 이상인 것. 그 다음에 폐유는 기름 성분을 몇 프로? 몇 프로? 오 퍼센트 함유한 것을 포함하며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거기 특정 폐기물의 종류 풀이에, 응? 노트에 갖고 좀 달아놨는데 이거 갖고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이제 이런 거가 이제 필기에서 나오는데 이제 실기에서도 나오니까 유심히 숫자가 있는 것은 좀 잘 봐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시, 가지시는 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칠 번, 음, 어디다 할까요? 자, 매립 면적이요. 만 헥타르이고 침출 계수가 영 점 삼, 그 다음에 연평균 강우량이 천사백육십 밀리미터인 경우 평균 침출수, 평균 침출수 발생량을 톤 per year로 계산하시오. 그 다음에 침출수 발생량 산정식은 주어졌습니다. 음, 그래서 Q는 톤 per year로 계산하라 그랬어요. 음. 그래서 천분의 C I A 요식을 써라. 자, 그러면은 여기서 I는 응? 음. C 값은 침출 계수니까 문제에서 준 거고, I는 하루당, 음, 강우량이죠. 그러면 여기는 지금 연으로 줬죠. 천사백육십 밀리미터가 나온다 그랬어. 일 년에. 그러면 일 년은 몇, 일 년은 며칠? 삼백육십오 일로 보고. 그러면 이거 이어 이어 지어지죠? 그러면 계산하면 사 정도가 나오네. 어, 사 밀리미터 per day. 그럼 됐고. A는 헥타르로 줬네? 그럼 이걸 뭘로 바꿔야 돼? 메타 자승으로 바꿔야죠. 하나, 둘, 셋, 넷, 헥타르. 요건 알아두셔야 되겠죠? 그래서 일 헥타르는 몇 메타요? 음, 만, 하나, 둘, 셋, 넷 메타의 자승이죠? 이게 면적 단위죠? 그럼 이렇게 헥타르 지워주면 되고. 헥타르예요. 음, 지우고. 그럼 요거 계산한 것이 십의 팔 승이 되겠네. 십의 팔 승 메타 자승. 자, 그러면 계산을 하겠습니다. 아, 천이죠? 어, 죄송해요. 천. C는 침출계수 영 점 삼. 그 다음에 사 곱하기 십의 팔 승. 그래서 여기 나온 거가 얼마가 나왔냐면 십이만. 하나, 둘, 셋, 메타 삼승 per day가 나왔단 말이야. 응? 응. 그러면 뭐야? 이걸 연으로 또 바꿔야죠? 응. 그러면 삼백육십오 일은 일 년이고요.
곱하기. 그 다음에 이게 톤으로 계산하라 그랬어요. 어. 그러면은 천 킬로그램은 메타 삼승이고요. 근데 여기서 그냥 이거를 비중을 일로 보고 톤으로 해도 되는데 해봅시다. 어. 그 다음 메타 삼승은 이렇게 되고요. 그냥 톤은 몇 킬로예요? 천 킬로죠. 그럼 이렇게 놓고 한번 볼까요? 이렇게 지운 거고요. 데이 지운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건 놔둬야 되겠죠? 그 다음에 킬로그램 지운 거고요. 그럼 분자에 톤만 남죠? 톤 per year. 이렇게 해서 계산한 것이 사팔, 사팔, 아니 사삼, 팔, 하나, 둘, 셋, 넷, 다, 다섯, 다섯 톤 per year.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아마 이 문제도 아마 비중은 일이다라는 거가 어, 원래 문제는 있었을 것 같아요. 음, 없어도 음? 음, 이렇게 천 킬로그램은 부피로 일 미터 삼승이다. 이걸 놓고 단위 환산하시면 됩니다. 자, 십팔 번. 매립지 기체를 실제 유용하게 활용하기 위해서는 상당량 함유하고 있는 에이치 투 오, 씨오투 기체를 제거하여 C, 어, 씨에이치포 기체의 순도를 높여야 된다. 자, 에이치 투 오랑 씨오투 제거 방법을 각각 세 가지, 식스 씨오. 자, 요거, 음, 학습을 안 하면 좀 힘든 그런 문제죠. 그래서 과거에도 비슷하게 한번 나왔던 것 같은데 요 십팔 번으로 좀 알아두세요. 자, 그래서 에이치 투 오 제거 방법에는 흡수, 흡착, 흡수, 흡착, 응축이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씨오투 제거는 뭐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그래서 물리적 흡수, 화학적 흡수, 이걸 뭐 묶어서 하나로 써도 되고, 그 다음에 막분리, 그 다음에 또 흡착, 이런 방법이 있다. 그래서 세 가지 정도씩만 알아두셔도 다음에 나오면 바로 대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십일 년 이후에 예, 폐기물 처리 기사 실기 문제도 같이 여러분이랑 풀어봤습니다. 그래서 뭐 계산 문제는 뭐 그렇게 예, 여러분을 골탕 먹이는 건 없댔고, 이제 이론적인 문제가 좀 여러분 외우셔야 되니까, 그렇죠? 응? 음, 조금 평소 많이 하던 것도 많이 나왔지만 생소한 거 한두 개가 좀 나왔댔죠? 어, 그런 것도 문제 풀이 갖고 꼭 여러분 거 만들어 놓고 시험에 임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꼭 합격하시기를 저도 음, 꼭 기원 드릴게요. 자, 다음에 또 기회 있을 때 건강하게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마치겠습니다.